산부인과로 가는 길입니다. 눈 떠봐. 자, 식사다운 식사였습니다. 우리 꼬성이에요. 아빠. 자, 지금은 산부인과로 가는 길입니다. 떨립니까?
엄청 떨려요.
우리 첫애가 내일 나올 겁니다.
우리 아가야 내일 보자.
아가야, 내일 보자. 갑자기 폐가 아파?
응, 찍지 마.
주사 때문이야?
주사 때문이야. 주사바늘 진짜 캡캡캡캡.
헝.
내가 지금까지 겪었던 고통 중에 최고였어.
아, 이, 이거, 이거 계속 체크하는 거구나, 이거.
어, 그래서 화장실 어떻게 가냐고 했더니 그러면은 이거 아까 버튼 뭐 하나 주셨는데 이걸 누르면은 간호사 선생님 오셔갖고 이거 떼주고.
응. 응, 이거 누르면?
아빠 얄미워.
아, 아빠가 해준 거예요. 아빠가 이렇게 동영상 볼 수 있게 해줘요.
영상 찍으면
음, 와, 칠십칠. 무통천국 해주세요.
무통이 천국입니다.
<laughs> 진짜 죽. 꼬, 꼬성아, 눈 떠봐. 아빠야. 자, 첫 외출입니다. 나중에 애기 보러도 갈 수 있겠는데?
응, 나 오늘 여덟 시에 가고 싶어요.
그래요. 애기 보러 이따 갑시다.
귀 예쁘다. 귀 크네. 오빠 귀 닮았나? 아, 오빠 반 나반 닮았다.
아, 그래?
위는, 위는 나 닮았는데 귓볼이 오빠 닮았다. 어, 어떡해. 왜 싫어해? 왜, 왜 귀찮아?
어, 여기선 수박 자른 거, 그리고 바나나가 그렇게 전 나오는데 좋다 그래서 바나나 주스를 살 겁니다. 짠.
시원해요?
너무 시원해요.
<laughs>
병실에선 할 수가 없었잖아요.
아, 나 웃으면 배 아파.
자, 남편 것도 나옵니다. 첫 번째. 식사다운 식사였습니다. 병원보다 훨씬 맛있는.
네, 감사합니다. 네, 오빠 살짝 눌러주세요. 우리 꼬성이에요.
짠.
꼬성아.
우리 꼬성이에요.
음, 새근새근 자고 있어요.
<laughs> 너무 귀엽다. 이거는 같이 해야 되는 거야?
응, 응, 그냥 같이 그대로 안아서 가면 돼요.
이거는? 얘는?
이렇게 쑥 넣어야지. 여기, 여기 안착을 시켜야죠. 그래도 좋다고 웃는다.
그냥. <laughs> 입술 뭐야?
귀여워.
방금 그렇게 온 게 배고파서였다고. 십 분 전까지 <laughs> 그렇게 많이 먹고. 아빠 좀 보죠. 저 알았다. 어? <laughs> 전 먹고 싶어. <laughs> 아, 귀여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늘 먹자.
아빠 가.